안녕하세요. 김신조 121 사태 여기 청운대 가면은 김신조에 대해서 자세히 써 있어요. 김신조 씨는 예전에 121 사태 박정희 목 따러 왔다고 이제 그랬던 사람인데, 박정희 시대에 박정희 목 따러 왔다고. 근데 그분이 지금 목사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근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남한에 와서 세뇌교육을 하도 받았기 때문에 남한 정부에 협조를 안 하려고 생각을 했었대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북한에서 이제 그렇게 했잖아요. 아, 김신조라는 사람 모른다. 그런 사람 없다, 북한에. 우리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이래가지고 이제 화가 나서 다시 남한에 협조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지금은 뭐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셨는데 그래도 지금 목사님이세요, 목사님. 지금은. 근데 그때 그 김신조 씨한테 편지를 쓴 여자가 있었어요. 그 여자가 지금의 아내인데 편지를 썼는데 이제 그때는 김신조 씨가 마음에 들어서 이제 편지를 쓴 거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좀 뭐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싶고 이래서 편지를 썼대요, 여자분이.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어떻게 주소를 알아가지고 편지를 서로 하다가 결혼을 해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아내 덕분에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 거죠. 아내 덕분에 목사님도 된 거고, 공부해서. 그러니까 그 참 사람의 운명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그런 거 보면은. 저 서울서 개인 택시 하는데 탈북자 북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탈북자라면 안 되는데 북한 탈북자란 말 쓰니까 북한에 있을 때 반역자란 뭐 반역자, 민족 반역자 이런 자자가 들어가면 나쁜 의미여가지고 탈북자 그러면 남한에서 엄청 무시하는구나, 북한에서 오신 분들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고 그래요. 아마 넘어온 사람들이. 그 남한 올 때 김신조 씨 같은 경우 이제 무정 간첩으로 넘어왔잖아요. 그때 그래가지고 그때 청와대 습격했는데 그때 31명이 넘어왔는데 28명은 총살됐고 2명은 북한으로 도망갔고 1명은 생포됐고 김신조 씨 생포됐고, 그래서 지금까지 여기서 이제 잘 살고 있습니다. 이분은 그때는 죽으려고 생각했대요. 근데 이제 어찌어찌해서 살게 돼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죠. 참 운명이라는 게 참 그분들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서울서 개인 택시 하는데 오늘 현금 카드 합쳐서 17만 원 정도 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